보여드릴 건 한남의 시선 디젤편. 자, 한남은 니케 캐릭터를 어떤 시선으로 바라보는가, 그리고 어떻게 평가하는가, 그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죠. 이 미소녀의 모습을 일단 가볍게 터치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 동생도 지휘관처럼 아주 멋있게 성장했겠죠?
말만 들으면 알겠죠? 디젤이 동생이 있는데 헤어진 동생이 있어요. 그런 동생을 기다리고 이제 지휘관의 모습, 멋있다는 어필까지 정확히 들어갔죠. 약간 호감이 서로 있는 거거든. 썸씽이.
지휘관의 품 너무 따뜻했어요.
내 품이 따뜻하대요.
고마워요.
고맙대. 이게 얼마나 좋아.
제 동생도 지휘관처럼 아주 멋있게 성장했겠죠?
자, 일단 이제 대사 들어봤으니까 이제 외모 평가 들어가겠습니다. 기본적인 디젤 스킨이 이제 이 모자를 쓰고 있는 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얘네가 기관사 컨셉이에요. 그 기차 에이지엑스 기차를 기차 타는 스쿼드가 있는데 이제 브리드가 있고 솔린 있고 디젤 있습니다. 그 디젤도 이제 기차에서 이제 승무원 역할 비슷하게 해주다 보니까 이제 약간 그 기관사 같은 디자인, 캐릭터 디자인 설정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옷도 보시면은 약간 그런 느낌이 나죠. 그리고 보다 보면은 이 빨간 주머니, 이거 뭐야? 뭔지 아는 사람? 이거 딸기 사탕이 들어있는 디젤의 트레이드 마크죠. 딸기 사탕 넣어놓고 다니는 주머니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지휘관 만났을 때나 뭐 애들 만났을 때나 딸기 사탕을 주고 자기도 좋아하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그리고 이 캐릭터의 지금 비주얼을 보면 아시겠지만 칭찬해야 될 거 뭐 있어요? 머리 작고 검은 생머리에 딱 전형적인 청순 미소녀 스타일의 캐릭터죠. 그냥 그 자체만으로도 예뻐, 사실은 이 캐릭터가. 그리고 쭉 내려와서 보면은 왼쪽 허벅지에 포인트가 있죠. 살 찝힌 거 보세요. 요런 게 아름다운 부분이거든. 그리고 이제 신발도 디자인이 나름 세련돼 있어요. 그리고 디젤의 가장 중요 포인트, 관전 포인트 뭐다? 아까 눈치채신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자, 잘 봐. 아까 눌렀을 때랑 지금 눌렀을 때 보이는 게 다를 거야. 위치를 바꿨거든요.
열차맛 퍼펙트 맛있었죠?
보셨나요?
또 먹으러 갈래요?
디젤의 매력, 클릭할 때마다 빤스가 보인다.
제 동생도 지휘관처럼 아주 멋있게 성장했겠죠?
잘 봐야 돼요. 이렇게 봐야 돼. 이렇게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지휘관의 품 너무 따뜻했어요.
클릭할 때마다 순백색의 빤스가 보이죠? 이게 다가 아닙니다.
고마워요.
초창기 유저는 가지고 있을 그 스킨, 진정한 여친룩. 디젤의 진짜 모습은 여기에 있다. 여친룩 스킨이죠.
이 스킨이 애초에 나올 때도 되게 잘 뽑힌 스킨으로 얘기가 많았, 많았는데 보면은 놀라운 사실, 팬티 색깔이 변합니다.
열차맛 퍼펙트 맛있었죠.
보셨나요?
또 먹으러 갈래요?
색깔이 변하고 검스, 검스 성애자들은 환장하죠.
지휘관의 품 너무 따뜻했어요.
쓱 색깔 보셨나요?
고마워요.
요 차밍 포인트, 이거 되게 매력 포인트거든요. 그리고 이제 검은 스타킹의 매력, 그리고 이제 데이트룩, 약간 시스루 복장에 이제 안에도 브라가 살짝 비치죠. 검은색의 모습이. 이거 어떻게 참아. 그리고 본인의 그 스타일을 숨길 수가 없어. 피지컬을. 미드나 피지컬을 숨길 수가 없고요. 그리고 이제 테니스 스커트 입은 여성들, 그게 뭐냐면은 뱃살이 드러나 보여요. 이게 페니, 테니스 스커트류의 이제 스커트를 입으면은 요 뱃살 약간 튀어나온 거 보이시나요? 이쪽에? 이게 진짜 꼴림 포인트거든. 그래서 이 구현을 되게 잘했다. 그러니까 일러스트레이터 분이 진짜 그 포인트를 잘 알아. 이거는 진짜 칭찬받아 마땅한 일러스트다. 그리고 이제 디젤이 워낙 몸매도 좋고 비율도 좋다 보니까 그냥 진짜 완벽한 여친 룩의 이상적인 모습이죠. 스탠딩 일러스트는 이렇고, 이제 사격 자세인데, 사격 자세도 보통 다른 캐릭터들은 사격 자세에서 이제 얼굴이 약간 뭉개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제 동생도
하지만 디젤 보십시오. 예쁩니다. 그냥 미소녀예요. 청순 미소녀. 다만 총을 들고 있을 뿐. 이 청순한 미소녀가 다리 한짝 빼면서 스타킹을 강조하면서 구두와 다리살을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이게 사격 자세입니다. 사격 자세고 이렇게 흔들어 줄 수도 있고요. 혹시나 밑에가 슬쩍슬쩍 보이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에 빠르게 내려보지만 여기서는 보이지가 않습니다. 스탠딩 일러스트에선 보이는데 보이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으로 아무리 흔들어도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이거는 기대를 안 하시는 게 좋고요. 일단 사격 자세는 이렇고, 다음, 그래도 내가 너무 보고 싶다 이러면 에스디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laughs> 지휘관, 많이 심심하신가요?
보시면은 에스디 누르면은 걸을 때 안에가 훤히 보여요. 그래서 훤히 봐주시면 됩니다. 돌려서 에스디로 이렇게 훤히 보이니까 에스디로 이렇게 보는 방법도 있다.
기차역에는 칙칙폭폭 에이지엑스가 지나간답니다.
찍찍복복. 그리고 이제
<laughs>
노래 이렇게 귀엽죠? 지금 방금 노래를 살짝 불러줬는데 또 디젤의 매력 포인트는 뭐냐? 로비 화면. 자, 디젤 지금 스킨 모습이 아닌데, 자, 기다려봐 보세요.
이거는 이제 호감도 십을 찍으셔야 됩니다. 디젤에. 디젤에 호감도 십을 찍으셔야 되는데 이제 그냥 이대로 기다려놔. 로비에 놓고 디젤을 냅두세요. 그리고 얘, 얘가 마음의 준비가 될 때까지 기다리시면 됩니다. 기다려봐. 부끄럽지 않게. 딴 데도 한번 쳐다봐.
지휘관 같이 듀엣 할래요. 사랑과 행복을 실은 에이지엑스를 타고 떠나자.
이렇게 감미로운 노래를 들려줍니다. 이게 디젤의 매력입니다. 이렇게 감미로운 노래 참을 수 있나요?
열차맛 퍼펙트 맛있었죠. 또 먹으러 갈래요?
이게 사랑스러운 모습이고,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제 동생 지휘관처럼 아주 멋있게 성... 이 바람이 승리를 불러오기를.
청순 미소녀
영원한 행복의 나라로 떠나요.
잘 보셨나요?
조금만
이 청순
모든 걸 끝내볼까요?
기다려주세요.
미소녀의 모습,
하나. 승리했군요. 당연한 결과죠.
이게 디젤의 매력이다. 그리고 이제 다음, 어 저는 일본 목소리로 해요. 일본 목소리가 궁금해요. 그래서 일본 목소리도 준비했습니다. 일본 목소리도 한번 보러 갑시다.
この風がどうか勝利をもたらしてくれますように。
마슈 전성우를 돌려달라고요?
もっと早くもっと強く休むことなく撃つのです。
받아들여. 현실이야 이게. 됐어. 어떠신가요? 본인 취향에 맞춰서 즐기시면 되고요.
あ なたに勝利をもたらしました。
그리고 또 한 번 감내의 시간 로비에서 기다립시다. 근데 이제 일본판은 그 로비가 이제 일본판에서는 로비에서 노래를 안 불러줘요. 그냥 정확히 이제 노래라기보다는 약간 음치 어필은 하는데 한국판처럼 제대로 된 노래는 잘 안 나오긴 해. 사실은. 한번 지켜봅시다.
指揮官、一緒に一曲歌いません？
이거 말고 다른 거!
愛と幸せを乗せたエーゼットエックスに乗って出発。
어? 불러주네? 내가 기억하고 있는 거랑 좀 달랐네요. 일본판도 제대로 불러주네요. 어, 괜찮네. 좋아.
レシ弟も
디젤.
指揮官の胸はとても列車味のパーフェクト、美味しかったですね。
이렇게 한번 들어보세요.
また食べに行きますか？
일본어도 괜찮고 한국어도 괜찮습니다.
弟も指揮官のような素敵な大人になっていたでしょうね。指揮官の胸。
일단 아무튼 뭐 여기까지 하고요. 일단 평가 내리겠습니다. 자, 한남의 시선 최종 평가. 얼굴. 하, 사 점 오! 얼굴 사 점 오 드리겠습니다. 청순 미소녀, 롱게, 검은 머리, 어? 이거는 예쁘지? 어? 얼굴 사 점 오. 몸매! 몸매도 십상타치긴 해. 나올 때 나오고 빠질 때 빠졌어. 몸매도 사 점 오. 개성? 개성이라고 말할 포인트는 보통 두 개가 있거든요, 이 캐릭터는. 사실 흑발의 청순 캐릭터는 좀 흔한 캐릭터긴 해. 그러다 보니까 특별한 개성이라고 하면 음치라는 거. 음치이고, 그리고 이제 그 딸기 사탕을 좋아한다. 그리고 현모양처다. 어? 그런 부분 진짜 그런 거긴 한데 찌찌가 안 튀어나왔는데 사 점 오라고? 씨발 저거, 아 죄송합니다 욕해서. 저거는 진짜 보는 눈이 없는 거야. 이게 작다고 말하고 싶은 거야?
指揮官の胸はとても温か
<laughs> 이게, 이게 지금 몸매에 불만이 있습니까? 의상이 가리고 있어서 그렇지 의상만 갖춰지면은 스타일이 굉장히 좋아요.
列車味のパーフ ェクト、美味しか った ですね。
그러니까 크기만 하다고 점수를 높게 주는 게 아니야. 그러면은 몸매 평가가 아니라 가슴 평가지. 아시겠습니까? 몸매 평가 사 점 오 드리겠습니다. 아무튼 그리고 개성은 이제 약간 맛이 없다. 개성 점수 음치인 거, 뭐 현모양처, 힐링 계열, 그리고 또 누구냐, 어, 또 이제 딸기 사탕 이런 건데 사실 개성이 크게 맛있진 않아. 개성 삼 점 드리겠습니다. 성격! 성격 되게 유순하죠? 성격 되게 유순하고 정말 착하고 다 해주는 스타일, 아낌없이 주는 이런 건데 전 오 점 주지 않습니다. 왜냐? 이런 타입의 여성이랑 사귀면은 좋거든? 좋은데 결국에는 약간 좀 노잼이 돼. 제가 쓰레기라서 그런 게 아니라 약간 너무 다 받아주고 너무 이제 다 오냐오냐 해주니까 내가 쓰레기가 될 수도 있고요. 약간 자극이 떨어져. 그래가지고 내가 디젤이랑 사귄다고 가정을 했을 때 결혼까지 생각을 해야지.
결혼까지 생각하고 자녀를 낳았을 때 그러면 되게 좋긴 하겠다. 자녀 낳았을 때 이런 엄마 같은 마망, 마망의 귀감, 힐링의 귀감, 이거 좀 좋은데? 애인일 때는 좀 재미없을 수 있어. 애인일 때는 좀 재미없을 수 있는데 성격은 그래서 토탈 사 점 드리겠습니다. 사 점. 성격 사 점 주고요. 능력! 능력은 일단 게임의 성능의 능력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인게임의 성능을 말하는 게 아니라 이 캐릭터의 설정, 입지, 그걸 평가하는 거거든요. 사실 에이지엑스가 이제 기관사 쪽에 이제 그 약간 그 기차 관리하는 쪽이라서 약간 군대로 치면 공병 같은 거란 말이야. 지하철 정직원. 근데 얘네 다 정직원이고 다 공무원이에요. 모든 니케가. 그래서 맛있는 직업은 아니야 사실. 그래서 나를 먹여 살려줄 수 있을까를 좀 판단한다면은 아직은 좀 부족해. 어? 좀 더 출세해야 돼. 아... 좀 더 출세해야 되기 때문에 능력은 능력은 삼 점 드리겠습니다. 능력 삼 점. 아, 이 점 오! 넌 안 돼! 능력 부족이야. 씹덕 같은 평가 아닙니다. 한남의 평가입니다. 디젤이란 미소녀 알게 돼서 고맙다고요? 고맙다. 능력 이 점 오. 아, 너무 짠가? 아, 그래. 삼, 삼 점 주자. 오케이. 삼 점 다시 원래대로 돌리겠습니다. 이러면은 자, 계산기 두들겨. 나 이거 계산 못해. 자, 사 점 어딨어? 점 어딨어? 계산기 쓸 줄도 모르겠어. 점 오 더하기 사 점 오 더하기 삼 더하기 사 더하기 삼은 십구에서 나누기 오는 삼 점 팔. 총평! 디젤의 점수는요 삼 점 팔 여자 되겠습니다. 여자로서의 가치는 삼 점 팔. 적당한 여자. <laughs> 적당한 여자인지 모르겠는데 일단 왜 삼 점 팔이 나왔냐면은 사 점 칠팔 이런 식으로 애매하게 안 주기로 정해서 그래. 그냥 딱 영 점 오로 끊어내기 위해서. 애매하게 막, 막 사 점 구일 막 이렇게 안 주려고 오 점이면 오 점, 사 점 오면 사 점 오, 사 점이면 사 점, 삼 점이면 삼 점 이러다 보니까 그래가지고 이렇게 약간 좀 애매하게 나온 것 같습니다. 삼 점 팔. 아무튼 아주 매력 있는 캐릭터고요.
指揮官の胸はとても温かかったです。
예쁩니다. 사랑스러운 캐릭터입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전설의 칠의 여자 아닙니다. 아무튼 저의 디젤의 한남의 시선 디젤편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제 점수는요 삼 점 팔짜리 여자입니다.